마침내 양군이 서로를 겨눈 지점으로 달려와 마주치자 그들의 방패는 맞부딪히고 창으로 서로를 찔렀다. 청동으로 무장한 전사들의 소나귀 힘이 맞부딪히고 그들의 분투하는 소리가 땅을 울리고 흔들었다. 죽는 자들과 죽이는 자들의 신음소리와 환호성이 세상을 덮고 대지에는 피가 강을 이루었다. 그리고 공포와 패주 사이를 미쳐 날뛰는 불화가 돌진했다. 그 불화가 양쪽에 공평히 증오를 뿌리니 맹격의 한가운데를 뚫고 다니며 사람들을 고통으로 휩쓸었다.